집값 떨어진다고요? 그런 말 믿고 기다리다 평생 전세 살게 돼요. 지금 부동산 진짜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요즘 시장 보면 딱 이 속담이 떠오르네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호랑이를 잡는다. 지금은 겁내는 사람이 손해보는 시대예요. 이천이십사 년 내내 분위기 가라앉았죠. 이제 집값 폭락이야 라는 말 많았고 거래량도 확 줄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오면서 이상한 기류가 흐르고 있어요. 재건축 규제 완화, 대출 완화, 청년과 신혼부부 지원책이 줄줄이 발표되고 있죠. 이건 정부가 집값에 다시 불을 붙이는 신호일 수 있어요. 청년주택드림대출 들어보셨나요? 분양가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금리 이 점 이 퍼센트로 대출이 나와요. 한마디로 이자 부담은 낮추고 내 집 마련 기회를 주겠다는 거죠. 조건은 있지만 해당되면 엄청난 기회예요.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 외곽에 전세 살고 있는 삼십 대 직장인 A씨, 연봉 사천 정도의 결혼을 준비 중이라면 이 대출로 오억 원대 신축 아파트 분양이 가능했는데요. 이전 같으면 꿈도 못 꿨던 일이죠. 그리고 재건축 규제 진짜 많이 풀렸어요. 안전진단 기준 완화되고 초과이익 환수제 기준도 올라가면서 목동, 여의도, 압구정 같은 서울 핵심지 재건축 단지들이 꿈틀대고 있어요. 그 동네 사는 사람들 요즘 이런 말 많이 해요. 작년에 하나 더 살 걸 그랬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출산 특례 대출, 결혼 세액 공제도 새로 생겼어요. 아이를 낳으면 대출 기준 완화돼서 예전엔 안 됐던 대출이 지금은 나온다네요. 결혼만 해도 세금 백만 원까지 깎아주는데 혼인신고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혜택 제대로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정부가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뻔해요. 경기 살리고 출산율 올리고 민심 잡으려는 거죠. 그래서 대출 열어주고 집은 사게 해주고 아이 낳으면 혜택을 주는 거죠. 그런데 항상 그렇듯 이런 혜택은 눈치 빠른 사람만 챙겨가는 거죠. 지금 청년이나 신혼부부라면 청약정보 반드시 확인하세요. 무주택자라면 무작정 기다릴 게 아니라 정부 정책 방향을 보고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해요. 정부는 신호를 줬어요. 이제는 당신이 움직일 차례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정부 정책 알고 보면 진짜 돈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